오늘은 제가 쓴 책 가운데 전도는 쉽고 되어지는 것이다 44번째 케이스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중국에 가서 탈북 여성들을 만나서 영접시키고 양육하고 복음으로 제자화시키고 이렇게 하고 있는 가운데 귀한 자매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이 자매님은 북한의 강원도 어느 지역에 살고 있었는데요. 그곳에서 남편을 만나서 애를 하나 놓고 살았는데 남편이 알코올 중독이고 살 수가 없어서 다시 다른 남자를 만나서 또 아기를 놓고 살았는데 도저히 더 이상 살 수가 없어서 중국으로 팔려나오게 됐다고 합니다. 한족에게 팔려가서 살다가 공안에 붙잡혀서 중국으로 이송됐습니다. 붙잡혀 갈 때 항문 속에다가 돈을 몇백 위안을 밀어 넣었다고 합니다. 조사하는 기관에 가서 여성들을 조사하면서 돈을 빼앗기 위해서 북한에 조사하는 기관에서는 너무 전문가들이 아니겠어요? 그래서 완전 옷을 다 벗겨놓고 돈이 없는 것을 확인하고 그리고도 꿇어 앉혀놓고 계속 관찰을 하면서 항문 속에 돈이 들어가 있다 알고 밥을 먹이면 며칠 동안 밥을 먹고 변을 봐야 될 때 지켜본다는 거죠. 변 속에 돈이 있으면 씻어서 가져오라 한대요. 근데 어떻게 밥을 안 먹고 변을 보지 않으려고 애쓰는 가운데 벌써 뭐 거기 있는 사람들은 그걸로 먹고 사는 전문가들이니까요. 계속 밥 안 먹으면 안 먹는다고 얘기하고 뭐 억지로 먹여가지고 변을 봐서 변하고 묻어있는 돈을 씻어가지고 가져오라 한다는 거예요. 그런 와중에서 돈을 빼앗기고 또 하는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300위안 한 우리 돈으로 한 5만 얼마를 몰래 자궁 속에 숨기고 조사받고 고향 쪽으로 강원도 쪽으로 넘겨져서 최종적인 고향 쪽에 가서 교화소로 보내고 하는데 그 옮겨질 때에 돈 100위안 우리 돈으로 한 2만 원 안 되고요. 만 얼마 되겠죠. 안전부에 있는 사람에게 경찰에게 전달하면서 자기 좀 봐주라 했더니만 일단 돈을 전달하면 북한은 먹고 살기 힘드니까 편의를 봐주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6개월 정도 교화소에 가서 노동하고 다시 나오는 쪽으로 돈이 전달되니까요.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중국을 팔려왔는데 조선족에게 팔려오게 된 거예요. 조선족이 결혼하지 못한 농촌의 총각이었는데 모자라는 사람인 거예요. 정신에 문제가 있고. 그래서 같이 살고 있는데 마을에 있는 사람들이 친구들이라 하면서 와서 화투도 치고 마작 같은 거 놀고 이래 하다가 이 신랑 되는 사람 보고 술 심부름 같은 거 시켜놓고 여자를 막 건드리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 자고 가자 이래놓고 불 끄고 마을 사람들이 같이 누워 자는데 이 여자를 건드리려고 하는데도 이 남편은 그런 걸 눈치를 채지 못할 정도로 모자라는 거예요. 그런데다가 남자들이 마을 사람들이 와서 자꾸 집적거리니까 그 몇 집 사이에 시숙이 살고 있어가지고 시숙에게 가서 도와달라 이렇게 했대요. 근데 시숙 되는 사람의 그 부인 되는 사람은 식당에서 일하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농촌에 남편에게 왔다 가고 할 정도가 되는 거예요. 시숙인데 가서 남편이 저렇게 모자라고 주민들이 와서 놀러 와서 친구들이나 남자들이 와서 집적거리는데도 눈치도 채지 못 살겠다고 시숙하고 가까이 지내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 소문이 농촌 마을에 바삭하게 나잖아요. 그 마을에 있는 사람들이 부인되는 사람 오라 해가지고 들켜가지고 시숙하고 그 부인되는 사람 이혼을 하게 되고, 원래는 동생에게 시집 왔다가 그건 모자라니까 그 사람 버리고 시숙하게 살게 되는 참 안타까운 사연이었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 복음을 전하면서 복음 듣고 영접하고 이렇게 했는데, 사마리아성 수가성 여자, 요한복음 4장에 나오는 사마리아 수가성 여자가 6번씩이나 5번씩이나 이혼을 당하고 버림을 당하고 6번째 남의 남자가 살고 있었는데 예수님 만나고 난 뒤에 사명자로 바뀌어지고 전도자로 바뀌어졌다 이 얘기하니까 많이 우는 거예요. 목사님, 이 사마리아 수가성 여자가 바로 난데요. 저도 5번 팔려다녔고 이혼했고 지금 6번째 사람을 살고 이 사마리아 여자가 꼭 납니다. 내가 이렇게 죄가 많은데도 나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이러면서 많이 우는 거예요. 말이 그렇지 5번씩이나 버림당하고 팔려다니면서 6번째 사람을 살고 있다. 상처와 그 아픔이 얼마나 크겠어요. 자매가 정말 불쌍하게 보였어요. 자기 의지로 한 게 아니고 팔려오고 버림당하고 팔려다니고 하면서 지금 6번째 사람, 사마리아 수가성 요한복음 4장에 나온 이 수가성 여자 자기가 똑같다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을 성경에도 나 같은 사람이 있었네 하면서 말씀을 받고 믿음으로 살려고 애쓰고 너무 잘 알아들어요. 근데 어느 날 그 주변에 있던 탈북 여성들 전부 한국으로 브로커를 엮어서 한국으로 오니까 이 자매도 한국 가야 되겠다 하니까요. 그 남편 되는 분이 내가 너를 돌봐주려고 하다가 내 동생 모자란 사람하고 살다가 자꾸 안 되니까 내가 너를 돌봐주려고 하다가 내가 이혼을 당하고 이혼하고 너 때문에 오늘까지 살았는데 너 나를 버리고 한국 가면 어떡하냐 이래가지고 정말 그 말이 맞으니까요. 한국 오는 거 포기하고 중국 농촌 마을에 살고 있으면서 말씀 받고 있거든요. 언제 공안이 와서 잡아갈지 모르니까 개를 키워요. 개들이 지서되면 뒷문으로 해서 이미 산으로 도망갈 준비를 하고 항상 긴장된 상태에서 있죠. 정말 복음이 아니면 살 수가 없는 그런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내 혼자 잘 살려고 한국 가면 안 되지 하면서 지금도 의리를 지키면서 또 복음 운동하는 탈북 여성이 어느 지역에 있습니다. 지금도 생활비를 우리가 지원해주고 있고 말씀으로 양육하고 있는데 우리 정자매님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라고요. 사마리아 수가성 여자가 예수님 만나고 난 뒤에 다니면서 내가 만나 예수님 너희도 만나보라고 전도자로 바뀌었던 것처럼 6번씩이나 아픔을 겪었던 우리 정자매님 전도자로 하나님의 나라 일에 탈북자 살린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은혜와 축복이 꼭 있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북한 놓고 많이 기도해 주시고, 이런 자매들이 팔려와서 고통 가운데 복음 받고 난 뒤에 그 사명 때문에 한국 오는 거 포기하고 있는 많은 자매들이 실제로 현장에 지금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교가 중요한 것이고, 그래서 제자훈련이 중요한 것이고, 북한에 문 열린 그런 자매를 집어넣어서 북한을 살릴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부족하지만 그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이 시청자 여러분에게 꼭 있게 되시기를 바라고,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북한을 놓고 정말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우리 정자매 같은 경우에 많은 아픔이 있었지만 내 잘못이 아니잖아요. 어려운 환경 속에서 도망갈 수 없는 환경 속 팔려다니는 내 잘못이 아니고, 그래서 하나님 계획 속에서 복음을 만나서 복음 전도자로 준비하고 있으니까 하나님 앞에 앞으로 귀하게 쓰임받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잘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다음 시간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전도와 선교에 큰 도움이 됩니다.